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놓치면 후회하는 여자의 유형. 이런 여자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절대로 이런 여자 놓치지 마세요 가 제목이에요. 남녀 간에 연애를 하다가 보면은 별것도 아닌 사소한 문제로 다투거나 작은 오해로 인해서 사랑하는 그 남자와 또는 사랑하는 그 여자와 이별을 하고 나서 아파하고요. 한동안 시간이 흐른 후에 다른 남자와 또는 다른 여성과 만나서 연애를 하다가 어느 날 문득 아, 그 여자가 정말로 괜찮고 좋은 사람이었구나 하고 후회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놓치면 후회하게 되는 좋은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드럽고 모성애가 강하여 엄마 같은 여자. 엄마같이 세심하게 챙겨주고 보살펴주는 타입의 여자를 말하는데요. 잔소리를 하고 참견하고 구박하지 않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사건건 참견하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내 부모님께 잘해줬던 여자, 아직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평소에 부모님 생신 때나 설날, 추석 등 명절에 알뜰살뜰 신경 써서 챙겨드렸던 그런 여자는요, 헤어지고 난 후에 자주 생각나게 됩니다. 헤어지고 나서도 가끔 내가 그 여자하고 결혼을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고 후회를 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두 번 다시 못 만날 것처럼 잘해줬던 여자. 이건 뭐냐? 나에게 아주 헌신하다시피 희생적으로 잘해줬던 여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번째, 이성관계, 남자관계를 얘기하겠죠. 그게 복잡하지 않았던 여자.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나이에 비해서 정신적으로 성숙한 여자. 이런 여성은요, 연애기간 중에 응석 부리고 자기만 위해달라고 힘들게 하지도 않고요. 오히려 남자를 정서적으로도 편하고 안정감 있게 해주는 그런 여성이에요. 그래서 남자들이 쉽게 잊지 못하는 여성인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언제나 나를 제일 소중하게 1순위로 생각하고 행동했던 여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 지혜로운 여자를 얘기하는데, 이는 그 분에 넘치는 어떤 사치 같은 걸 부리지 않는 여자로 자기 분수에 맞는 삶을 사는 여자를 얘기해요. 여덟 번째, 내가 돈 없고 가난하고 힘들었던 시기에 나를 기다려줬던 여자. 뭐 예를 들어 재수생 시절이나 아니면 고시생, 취준생, 아니면 공시생이라고 그러죠, 요즘. 그런 힘들었던 시절에 나를 기다렸던 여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또는 뭐 다른 이성과 헤어지고 나서 가슴 아팠던 시절에 만나가지고 내 그 어떤 상처나 마음속에 아픔까지도 품어줬던 여자, 그런 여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나를 아무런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던 여자예요. 그리고 10번째는 자신의 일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 일을 사랑하는 여자. 그리고 11번째는 아낌없이 다 퍼주던 여자예요. 머릿속으로 계산 때리지 않고, 쉽게 얘기해서 계산기 안 두들긴다 이거예요. 데이트 비용도 많이 내고 선물도 자주 해주고 남친의 집에 가서 뭐 청소나 빨래 등 집안일, 굳은 일 몸사리지 않고 해주던 그런 여자를 얘기합니다. 12번째, 슬기로운 여자예요. 살다가 보면은 뭐 어렵고 난처하고 힘든 일이 생겼게 마련이고 그런 일을 또 겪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현명하게 잘 대처하고 해결해 나가던 여자를 뜻해요. 13번째, 연애 기간 중 밀당 안 하던 여자. 남성들이요, 여성의 지나친 밀당으로 인해 가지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밀당을 하지 않고 사랑의 감정에 솔직했던 그런 여자와 헤어지고 나면 많이 아쉬워하고 많이 그리워하게 되는 겁니다. 14번째, 야무진 여자예요. 남자들은 뭐 현재 철없이 응성만 부리는 어떤 여친하고 이렇게 사귀면서 과거에 그 헤어진 여자친구가 모든 면에서 당차고 야무진 성격으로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슬기롭게 해결해 주던 그런 옛 생각을 하면서 많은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15번째, 타고난 인성이 훌륭했던 여자예요. 이건 뭐냐? 여성의 외모는 뭐 이렇게 화장이나 아니면 성형수술로 이쁘게 아름답게 바꿀 수가 있지만 사람이 타고난 인성은 고쳐지질 않잖아요. 그래서 인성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얼굴은 예쁘지만 그 인성은 진짜 꽝인, 퀄리티가 떨어지는 그런 천박한 여자들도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인성이 훌륭했던 여자는 남자들이 못 잊습니다. 16번째, 작은 것에 고마워하고 표현할 줄 아는 여자예요. 남자친구의 작은 선물이나 어떤 성의 표시 아니면 사소한 행동에도 고마워하고 그 고마움을 겉으로 표현할 줄 아는 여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17번째, 자존감이 높은 여자. 자존심과 자존감은 차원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자존감이 높은 여자는요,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여성일수록 건강한 가치관을 지녔기 때문에 남자를 잘 리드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자존심만 강한 여자는요, 자신이 남자에게 준 상처는 기억을 못하지만 자신이 상대방에서 받은 그 상처만 기억을 해가지고 그 상처를 과대하게 해석해가지고 상대방인 남자를 괴롭히고 힘들게 합니다. 18번째, 같이 있던 없던 부담이 없는 여자. 주머니에 돈이 없어도 데이트할 때 부담이 없는 여자. 내가 바빠서 연락을 매일 못해도 부담이 없는 여자로 각자 틈틈이 할 일 하면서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는 여자가 좋은 여자입니다. 19번째, 센스 있는 여자예요. 무슨 뜻이냐 하면 남자가 바라기 전에 먼저 해주는 여자예요. 이는 내가 싫은 소리 하지 않게 하는 여자이고 같은 소리 안 하게 하는 여자로 두 번 세 번 같은 일로 화내고 소리 지르고 싸우잖아요. 그럼 남자도 지겹고 지칩니다. 그런데 한 번 말하면 단번에 알아듣거나 또는 그 한 번 말할 필요조차 기회조차 필요 없을 정도로 그런 일을 안 만드는 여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20번째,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를 이해해주고 내 편이었던 여자. 이런 여성은 나의 조건이나 스펙을 떠나서 나의 존재 자체를 진정으로 사랑했던 여자입니다. 21번째, 나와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그리고 꿈꾸던 여자. 이런 여성은요, 결혼 후에 현모양처 타입으로 내조도 잘합니다. 그리고 지극히 가정적이고 남자를 힘들게 들볶아 대지도 않아요. 그리고 육아도 훌륭하게 잘 해냅니다. 22번째, 나를 친구의 남친과 비교하지 않는 여자. 맨날 이런 얘기하는 여자 있잖아요. 내 친구의 남친은 뭐를 이태리째 뭐를 사줬다, 차를 뭐를 사줬다, 뭐 연봉이 얼마다 이렇게 비교하면 남자는 괴롭고 자꾸 자기 자신이 쭈그러드는 걸 느끼기 때문에 연애도 힘들고 나중에 결혼한다고 해도 결혼 생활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친구의 남친과 비교하지 않는 여자는 아주 좋은 여자인 거예요. 그리고 나를 의심해 갖고 시험해 보려고 하지 않는 여자. 그리고 친구들과 있을 때 연락을 잘해주는 여자. 친구 만나면 딱 연락 끊고 전화 안 받고 하는 여자는 참 뭔가 좀 비밀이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데이트 비용을 같이 부담하려고 하는 여자. 그리고 친구들 앞에서 나의 불평이나 험담, 욕을 하지 않는 여자. 힘들 때도 웃어줄 수 있는 여자예요. 이건 뭐냐? 살다 보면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날씨가 궂은 날씨도 있듯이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녀도 사람이니까 힘들겠지만 힘들 때 내색하지 않고서 웃어주면서 나한테 힘과 용기를 북돋워주던 그런 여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28번째, 필요할 때 비판해 줄 수 있는 여자. 살다 보면요, 남자들도 어떤 그릇된 결정을 내리고 어떤 잘못된 판단하에서 행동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무조건 순종적인 여자보다는 당신이 뭘 잘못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면서 정당한 근거를 대면서 비판해 주는 여자가 나를 바로잡아 줄 수 있는 여자이기 때문에 좋은 여자다 이겁니다. 그리고 29번째, 이해해주고 타협해주는 여성이에요. 서로 이제 의견 충돌이 있게 됐을 때 나를 이해해주고 끝까지 자신의 고집만 부리는 게 아니고 타협할 줄도 아는 여성입니다. 그리고 30번째, 함께 있을 때 안심할 수 있는 여성. 이건 뭐냐? 같이 있으면 불안해지지 않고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고 편안한 마음이 들게 하는 여성을 얘기해요. 그리고 31번째, 호전적이지 않고 온순한 여자예요. 싸나운 여자를 만나서 연애를 해도 불행하지만 사나운 여자와 결혼 생활을 하게 되면 그 불행은 계속되는 불행의 연속입니다. 그렇죠? 32번째, 지나치게 예민하지 않은 여자. 너무 예민한 여자랑 연애를 하거나 결혼 생활을 하게 되면 힘듭니다. 그리고 33번째, 순수하고 공감 능력이 높은 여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공감력이 없는 사람하고 연애도 힘들고 결혼 생활도 힘듭니다. 34번째, 내가 하는 일을 응원해주고 이해해주는 여자. 35번째, 생각이 긍정적이고 밝고 행동이 사랑스러운 여자. 36번째는요, 현실 감각이 있고 생활력이 강한 여자예요. 이런 여자는 어떻게 보면 연애 시절에는 좀 재미가 없어요. 그렇지만 결혼을 한 이후에는 생명력이 강해갖고 매우 좋습니다. 이런 그 현실 감각이 있는 여성은 재테크도 잘하고 어떤 살림을 불리는데도 재주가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본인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요, 그 무령관상에 따른 성격과 성향 그리고 타고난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개별적인 자세한 사항은 전화 상담이나 방문 상담을 통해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